헉하고 입으로 나오는 일원인데 단어를 조금만 수정할게. 원래 이 단어는 아닌데. 그렇죠. 본인도 센스가 있으신데요. <laughs> 자, 물 들어가는 곳 할아버지가 나무에 등 메고 있고, 어, 아주머니 물통 들고 다니죠. 아니, 이걸 맞춘다는 거예요? 자, 주 역시. 자, 다 같이 모여서 사진 찍었어요. 점점 신의 영역으로 다들 가고 있어요, 지금. 분들은 팔로우 해놓으시면은 제가 다음에 방 만들 때 초대해 드릴게요. 그쵸? 제가 다이아 사가지고 세 분 선물해 드려야죠. 본님은 아무래도 여자분 같아. 그림체가.